서신애는 이십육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십 년 전이 저는 어렸고 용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배우 서신애가 학창시절 학교 폭력 피해를 고백했다. 하지만 이번에도 두려움과 망설임으로 임한다면 먼 훗날 제가 저 자신에게 참 많이 실망하고 후회할 것 같아 용기를 내려 합니다라며 장문의 글을 올렸다. 서신애는 저는 어린 시절부터 연예계 활동을 했지만 학교 안에서는 다른 아이들과 같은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중학교에는 이 학년 첫 학기에 전학을 왔고 같은 반 친구들과 잘 어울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라며 저를 거론하신 그분은 이 년 동안 등굣길, 쉬는 시간 복도, 급식실, 매일같이 어디에서나 무리와 함께 불쾌한 욕설과 낄낄거리는 웃음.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 어떻게 연예인을 할까? 어차피 쟤는 한물간 연예인, 저러니 왕따 당하지. 선생들은 대체 뭐가 좋다고 왜 특별 대우하는지 모르겠어. 등등 꾸준한 근거 없는 비난과 인신공격을 했습니다라고 밝혔다. 이어 그저 어린 학생들의 시기와 질투였을 수도, 스쳐 지나가듯 했던 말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마음속 깊이 상처가 된 말들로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때 받은 상처들은 점점 큰 멍으로 번졌고 사람에 대한 두려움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두려움들은 트라우마로 자리 잡아 저를 내성적인 성격으로 변하게 했고 고등학교 진학에 있어 큰 걸림돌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 물리적인 폭력이 아닌 정신적인 폭력 또한 한 사람에게 평생의 상처로 남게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라고 말했다. 또한 본인은 기억이 나지 않고 저와 대화를 나눈 적이 없다 하는데 맞습니다. 일방적인 모욕이었을 뿐입니다. 제 뒤에서 본인의 무리 속에서 함께 했던 멸시에 찬 발언과 행위들조차 절대 아니라 단정 지으시니 유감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증인과 증거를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의 선택적 기억이 제가 얘기하는 모든 일을 덮을 수 있는 진실한 것들인지 묻고 싶습니다라고 토로했다. 서신애는 지금도 학교 폭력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용기 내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저는 그러지 못하였고 시간이 지나면 점차 괜찮아질 거라 믿고 있었지만 그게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라며 이번 일로 인하여 많은 분들께 걱정과 염려를 끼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개인적인 일이 아닌 배우로서 다양한 활동으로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다가오는 사월에도 행복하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지쳐있고 힘드실 텐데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덧붙였다. 앞서 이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룹 아이들 멤버 수진의 학교 폭력 가해 의혹이 제기됐다. 이 과정에서 수진이 같은 학교 출신인 서신애에게도 폭언을 일삼았다고 주장이 나왔다. 서신애는 해당 논란 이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None of your excuse는 의미심장한 글을 올려 논란이 증폭되기도 했다. 그러나 수진은 이 같은 의혹에 대해 부인했다. 수진의 소속사 큐브엔터테인먼트는 당시 작성자가 주장하는 바와 같은 학교 폭력 등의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님을 확인했다라며 작성자는 수진의 중학교 재학 시절 동창생의 언니로 수진과 동창생이 통화로 다투는 것을 옆에서 들은 작성자가 수진과 통화를 이어나가며 서로 다툰 사실은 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수진 또한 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정말 억울한 부분이 있다. 많은 팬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것을 보고 그냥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번 이야기를 드렸으면 한다라며 학교 폭력 의혹을 부인했다. 서신애에 대해서도 서신애 배우님과는 학창시절 대화를 나눠본 적도 없다. 이분께도 이 일로 피해가 간 것 같아 죄송하다라고 언급한 바 있다. 안녕하세요. 배우 서신애입니다. 다음은 서신애 글 전문. 십 년 전이 저는 어렸고 용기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두려움과 망설임으로 임한다면 먼 훗날 제가 저 자신에게 참 많이 실망하고 후회할 것 같아 용기를 내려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연예계 활동을 했지만 학교 안에서는 다른 아이들과 같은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중학교에는 이 학년 첫 학기에 전학을 왔고 같은 반 친구들과 잘 어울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를 거론하신 그분은 이 년 동안 등굣길, 쉬는 시간 복도, 급식실, 매일같이 어디에서나 무리와 함께 불쾌한 욕설과 낄낄거리는 웃음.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 어떻게 연예인을 할까? 어차피 쟤는 한물간 연예인 저러니 왕따 당하지. 선생들은 대체 뭐가 좋다고 왜 특별 대우하는지 모르겠어. 등등 꾸준한 근거 없는 비난과 인신공격을 했습니다. 그저 어린 학생들의 시기와 질투였을 수도, 스쳐 지나가듯 했던 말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마음속 깊이 상처가 된 말들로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때 받은 상처들은 점점 큰 멍으로 번졌고 사람에 대한 두려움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두려움들은 트라우마로 자리 잡아 저를 내성적인 성격으로 변하게 했고 고등학교 진학에 있어 큰 걸림돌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 물리적인 폭력이 아닌 정신적인 폭력 또한 한 사람에게 평생의 상처로 남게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본인은 기억이 나지 않고 저와 대화를 나눈 적이 없다 하는데 맞습니다. 일방적인 모욕이었을 뿐입니다. 제 뒤에서 본인의 무리 속에서 함께 했던 멸시에 찬 발언과 행위들조차 절대 아니라 단정 지으시니 유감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증인과 증거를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의 선택적 기억이 제가 얘기하는 모든 일을 덮을 수 있는 진실한 것들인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도 학교 폭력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용기 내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저는 그러지 못하였고 시간이 지나면 점차 괜찮아질 거라 믿고 있었지만 그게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하여 많은 분들께 걱정과 염려를 끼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개인적인 일이 아닌 배우로서 다양한 활동으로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다가오는 사월에도 행복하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많이 지쳐있고 힘드실 텐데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티엔 스타 최보란 기자 사진 제공 오에스이엔 와이티엔에스티에이알에서는 연예인 및 연예계 종사자의 학교 폭력 피해 사례를 제보받습니다. 현재까지 학교 폭력 의혹으로 나온 스타들 관련 제보 및 다른 스타들 제보 받습니다.